저희한테 보내주신 조명이 이건데 지금 뭐 아예 작동도 안 되고 여기 보시면은 막 거미줄도 엄청 많아요. 그런지 이 구역을 지금 아예 정리를 못 하신 것 같아서 이거는 저희가 빨리 갈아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혼자 사시는 분이래요. 본업이 있으셔서 바쁘시대요.
네.
그래서 집에 없다라고 해서 어 그럼 어떻게 조명을 갈아드리냐 하니까 저희 유튜브를 보고 굉장히 감명 깊게 보셨다고 합니다. 빈집이어도 비번을 알려줄 테니 들어가서 알아서 찍고 알아서 갈아주고 나가라.
어.
음, 아예 못 쓰셔가지고 진짜 저는 여기서 뭐 훔쳐가지 이 생각으로 하고 왔는데.
네, 거미줄도 엄청 치고. 아, 진짜. 그 뭐죠?
근데 여러분 놀라운 건 뭔지 아십니까? 이 집에 씨씨티비 있습니다. 아, 아 마냥 빈집은 아니구나 싶어서 지금 아마 저희 어디선가 저 카메라로 한번 보고 계실 거예요. 또 잘 쓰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아마 지금 어디선가 씨씨티비로 저희 보고 계시니까 한번 보시고 연락 주세요.
어.